예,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성탄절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 위에 함께하기를 빕니다. 여전히 소란한 이 세상 가운데 평화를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하심이 온 세상에 평화를 가져왔듯 다시 오실 주님을 통하여서 온 세상이 평화 가운데 머물렀으면 합니다. 예, 오늘 안페는 성탄절엔 성찬식을 하지 않아서 성찬식 대신에 우리가 대림절 기간에 이렇게 함께 묵상했던 성서화들을 이렇게 놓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사노드의 장미로 지거 쾌드가 그렸던 그루터기에서 피어난 한 송이 장미를 그린 그림인데요. 그루터기는 죽은 나무이지요. 그러나 죽은 나무와 방불한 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생명을 꽃피우신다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그림으로 담았습니다. 오늘 그리스도 교회는 그 그루터기에서 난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시다고 우리는 믿고 고백합니다. 오늘은 그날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그림은 우리가 대림절을 지나면 항상 만나게 되는 사람이 있지요. 세례자 요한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외쳤던 요한입니다. 그런데 지거 쾌대의 그림에는 요한을 주인공으로 그리지 않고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는 장면을 그 그림의 중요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이 얼싸안음, 지거 쾌더는 마리아와 엘리사벳을 화려한 옷을 입었던 귀부인으로 그렸던 중세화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땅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땅의 색깔인 황색, 갈색으로 표현해냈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가난한 사람, 땅의 사람, 그래서 주님을 겸손히 기다렸던 사람임을 표현합니다. 요한이 오기 위해서도 엘리사벳의 순종이 있었고 예수님이 오시기 위해 마리아의 순종이 있었던 것을 이 그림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런 이들의 순종과 그런 이들의 가난한 마음 가운데 주님은 오신다라는 사실을 이 대림절 성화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세 번째 그림은 동방에서 별을 보고 오는 박사들입니다. 세 명으로 상징된 이 박사들이 별을 올려다보는 사람도 있고 또 뭔가 말씀을 보는 사람도 있고 마치 지도를 보는 듯한 사람도 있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일이 그 개인적인 일로서 그들만 고지된 일이 아니라 그들이 그런 순종을 하고 있을 때 머나먼 곳에서 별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탄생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었음을 이 동방박사의 그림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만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여정에 나섰고 그 길을 때로는 외롭게 때로는 쓸쓸히 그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그날에 조우하게 될 것인데요. 그때까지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성서화는 예수님의 탄생을 그린 그림입니다. 구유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그렸는데요. 지거 쾨더는 이 그림에 예수의 탄생과 함께 예수의 죽음을 상징하는 십자가를 그려 넣었습니다. 이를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은 보게 될 텐데요. 그 아기 예수가 그림을 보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를 바라봅니다. 오늘 성탄 예배의 표지화도 지거 쾨더의 그림인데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는 주제로 그린 그림입니다. 이채롭지요. 항상 이 구유에 아기 예수가 누이셔야 되는데 지거 쾨더는 이 자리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해서 펼쳐져 있는 성서의 말씀을 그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펼쳐져 있는 말씀이 독일어로 써 있어서 우리가 잘 읽지는 못하지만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까지가 이 독일어 글로 써 있고요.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사노드의 십자가가 그려져 있습니다. 지거 쾨더는 예수의 탄생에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그림을 통해서 예수의 탄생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성서화를 그렸습니다. 오늘 성서의 말씀으로 가보십시다. 요한복음은 크리스마스의 사건을 성육신 사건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아기 예수의 탄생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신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는 요한복음은 보여주진 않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는 선언을 통해서 예수 탄생을 요한은 신학적으로 선언합니다. 가장 전능하신 분이 한없이 연약한 아기로 구유에 누이셨다는 누가의 묘사나 그를 죽이려 하는 칼날을 피해 무기력하게 도망 다녀야 했던 마태의 이야기는 영원하신 말씀이 연약한 육신이 되었다는 한마디로 요한은 표현합니다.
요한복음은 그리스 철학 세계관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낯익는 로고스라는 개념을 사용하여 성서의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로고스, 즉 말씀은 태초부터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로고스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표현은 매우 탁월한 철학적인 개념이면서 동시에 성서의 언명이기도 합니다. 말씀 안에 생명과 빛이 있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지음을 받았다라는 언명도 말씀이 곧 하나님이심을 선언합니다. 문제는 영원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 말씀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말씀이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왔으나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요한은 천명합니다. 예수께서 베들레헴 구유에 태어나셨을 때 세상은 알지 못했습니다. 또한 끝내 세상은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고 부인하고 배척하고 죽음으로 내몰았다는 것이 복음서의 결말에서 엿보입니다. 요한은 말씀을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참 빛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빛이십니다. 그래서 성탄의 절기는 빛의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온갖 휘황찬란한 전구로 성탄에 오시는 주님을 장식하고 상징합니다. 교회는 그러기에 대림절 초를 하나씩 밝히어 빛으로 주님이 우리 곁에 오고 계심을 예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빛은 작은 틈만 있어도 스며듭니다. 모든 금이 간 마음, 멍이 든 마음, 조각난 마음에도 주님은 살리는 빛으로 비춰듭니다. 사는 동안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 회의, 두려움은 하나님의 은총이 유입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빛이 왔으나 어둠은 빛을 미워합니다. 그러나 그 빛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들, 즐거워하는 사람들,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서는 유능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증언합니다. 영원하신 말씀이 육신으로 세상에 왔을 때 그를 받아들이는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가 영접한 말씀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하나님의 독생하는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정혼한 몸으로 아직 남편과 동침하지 않았던 마리아는 천사의 고지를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요셉은 꿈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사가랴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요한의 길을 예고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했던 광야의 소리 세례자 요한입니다. 그는 자신이 쇠하여야겠고 주님은 흥하여야 한다는 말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공생애 기간 예수를 만난 베드로와 요한과 안드레, 야고보, 빌립, 바돌로매, 세리, 마태, 주님을 따랐던 많은 여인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를 기뻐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따라 나시고 죽으심으로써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유에 누인 아기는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말씀이며 사람들은 그 아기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영광이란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성육하신 말씀이신 예수를 통해 하나님을 본다는 뜻입니다. 예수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영광을 보는 이들은 목자와 동방 박사들만이 아니라 성육신하신 말씀을 들음으로써 받아들이는 우리들입니다. 지거 쾨더는 그림의 말미에 그리고 우리는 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를 보지는 못하지만 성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읽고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은 그 말씀이 어떻게 육신이 되어 주님 안에 거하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이들은 이제 주님의 동행이 되어야 합니다. 아기 예수의 오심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요한이 선언하지만 그 말씀은 탄생으로 완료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생애와 그의 죽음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었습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 믿음의 모험을 시작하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던 예수처럼 너희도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으로 육신이 되어라 라는 우리에게 초대이고 도전이고 권면이기도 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다음 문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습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 다시금 묻습니다. 그 쓸쓸했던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외롭게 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 땅의 신음이 줄어들고 주님의 평화가 세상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성탄절은 화려하지만 어쩌면 여전히 예수님은 외롭고 쓸쓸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오시어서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며 함께 기뻐하는 시온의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빕니다.